안녕하세요. 굿공인중개 TV 이 대표입니다. 전주시 완산구 삼천동에 위치해 있는 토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토지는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토지로 차량 이동이 매우 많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광고 효과가 매우 뛰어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 및 음식점, 카페 등이 즐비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주 효천지구 인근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효천지구에서 김제 가는 방향으로 위치해 있으며 해당 토지 주변으로 도로가 확장 중이어서 향후 더욱더 발전 가능성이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사무소는 전주시 삼천동 해성고 옆에 위치해 있는 굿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매물 현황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주시 완산구 삼천동 이가에 위치해 있는 토지입니다. 대지 면적 천백오십일 제곱미터로 구 삼백사십팔 평입니다. 지목은 대이며 자연 녹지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해당 토지의 특징으로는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토지로 차량 이동이 매우 많으며 진입이 양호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거래 가격은 평당 삼백오십만 원으로 십이억 천팔백만 원입니다. 삼천동은 전원주택 부지로도 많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도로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카페랑 음식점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하며 주변에 다가구 주택 등이 즐비해 있기 때문에 다가구 주택 부지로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해당 토지 주변으로 지가가 매우 상승되어 있는 곳입니다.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향후 지가는 계속 상승하리라 예상됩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삼천동 토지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